김문수 후보가 역시 리더감이에요. 왜냐하면 처음에 지지율 격차가 엄청나게 났었거든. 그러니까 국민의힘 의원들이 전부 절망하고 현실을 봐. 사람은 자기 마음을 딱 쳐다보지를 못해요. 마음의 힘이 약한 사람, 역천자들은. 순천자는 현실을 안 봐. 자기 마음만 보죠. 최선을 다하고 포기하지 않아. 끝까지 최선을 다했는데 결과가 잘못 나와. 받아들여. 역천자는 뭐예요? 날마다 절망감에 끌려다니면서 최선을 다하지 않아. 억지로 힘들다고 할 수 없이 해. 결과가 나왔어. 패배했어. 안 받아들여. 이게 역천자예요. 순천자와 역천자의 차이는 마음의 힘이고 마음을 얼마나 믿느냐. 현실을 안 보고. 그 힘이 센 거지, 김문수 후보가. 그러니까 권성동 의원 입에서 지금은 의원들이 자신감이 붙었다. 리더가 좌절하지 않고 늘 희망을 주고 앞에서 씩씩하게 가니까 그럴 수 있는 사람이라 해야 돼. 우리나라가 지금 굉장히 대내적으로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는데 그 상황을 보지 않아야 돼요. 끝까지 그래도 우리는 이긴다. 할 수 있다. 이 마음을 딱 인정하고 끌고 갈 수 있는 강한 리더가 필요한 거예요. 날마다 국민 눈치 보면서 말을 요리조리 바꿔. 국민이 또 뭐라고 하면 또 말 바꿔. 날마다 굽신거려. 이런 약자 지도자로는 나라의 난국을 타개할 수가 없는 거야. 강자의 힘은 힘이 세고 말 잘하고 이게 아니야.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불굴의 정신을 가진 김문수, 이분을 뽑아야 되는 거야. 이분을 중심으로 뭉쳐야 우리나라가 앞으로 난국을 타개할 수 있어요. 기호 2번 김문수 뽑아주세요, 여러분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.